여기는 원주에서 고급 일식당 하면 딱 떠오르는 곳, 바다의 명가 해원입니다. 귀한 분들과 함께하는 자리로도 사랑받는 곳인데요. 저도 오늘 대접받는 기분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해원 하면 고급 일식당이니까 맛있고 화려한 상차림도 뭐 유명하지만 뭐 인테리어가 특히 독특한 걸로 더 유명하잖아요.
네, 네, 네.
저도 한번 구경시켜 주세요.
알겠습니다. 저 따라오시죠.
네.
저희는 어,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어떤 감성을 아주 많이 느낄 수 있게끔 그렇게 디자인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어, 오시는 순간부터 식사하시는 모든 시간 동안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자연 속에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그런 분위기를 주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어, 계곡이 흐르고 있어요. 네, 네.
와.
그 아, 계곡 옆에 앉아서 어, 식사를 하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는 거죠. 그 건물 외부에서 보면 이 아, 건물 내에 이런 공간이 있을 거라고 상상을 많이들 못 하시고 오셔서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어, 바다의 진미를 이 계곡 옆에 앉아서 맛볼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네.
어, 저도 놀랐어요.
네. 어, 여기서 식사를 하시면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아, 너무 늦게까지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아, 저도 오늘 여기서 식사해 볼 수 있는 건가요?
<laughs> 그럼요. 어, 오늘 정말 맛있게 푸짐하게 차려드릴 테니까 양껏 즐겨보십시오. 네.
네, 기대할게요.
네. 어, 또 여기는 그 제가 조경을 굉장히 좋아해요. 굉장히- 조경을 굉장히 좋아해서 실내에도 이렇게 예쁜 조경을 만들어 놨지만 또 손님들이 어, 뭐 흡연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잠깐 차를 마신다든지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아, 작은 정원 공간을 또 하나를 만들어 놨어요.
음.
어, 절 따라오시면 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네.
나가서 찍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우와, 건물 내부에 와, 루프탑처럼 이렇게 멋진 곳이 있네요.
네. 음. 어, 옥상에 이렇게 멋진 소나무와 이런 훌륭한 정원이 있을 거라고 아, 많이들 생각을 못 하실 거예요.
어, 못하죠.
네.
전혀 기대도 못했어요.
제가 가끔씩 저희 가족들과 여기서 피자를 먹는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지인분들과 저녁에 맥주를 마시는 것도 너무 좋죠.
네.
네.
네, 가족들과 함께하기에 정말 최적의 장소 같습니다.
네. 손님들께서 어, 중간에 이제 흡연하러 올라오셔서 어, 여기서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다가 이렇게 흡연도 하시고 또 이야기도 나누시고, 네, 그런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네, 어, 정말 좋은데요? 밑에도 물이 졸졸졸 흘러서 좋았는데 여기도 어우, 정말 숲속에 온 것 같아요.
아침이면 어, 까치와 새들이 와서 저기 우물가에서 물을 먹고 가요. 예. 여기 또 수반에서 또 이렇게 목욕을 하는 그런 어, 새들도 우리가 볼, 볼 수가 있고, 어, 제가 어, 힘들고 스트레스 받을 때 이 공간에 와서 휴식을 취하면서 많이 아, 제가 힐링하고도 하고 합니다.
음, 음.
아.
와, 매일매일 이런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실 수 있다니 부럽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해원 맛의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네, 저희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곳에 가장 기본을 두고 있습니다.
음,
아, 생선회를 판매하는 곳이어서 생선의 비중을 굉장히 크게 두고 있는데 작은 생선보다는 큰 생선이 좀 더 맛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큰 생선을 구매하려고 노력을 하고 이 생선이 보관되는 공간을 가장 환경을 최적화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아, 얘네들은 밝은 곳보다는 어두운 곳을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 이 공간이 아, 창이 없이 아, 밀폐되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아, 지금은 조명을 켰지만 평상시에는 조명을 꺼서 어두, 어두운 상태로 보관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생선은 이렇게 저희가 얘네들이 가장 편안하게 아, 지낼 수 있게끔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버님께서 이 인근에서 농사 지으시면서 쌀이며 야채며 직접 생산해서 공급해 주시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산지에서 아, 밭에서 갓 생산한 아, 그런 제품들을 최대한 많이 사용하고 있죠.
와, 정말 너무 화려하고 예뻐요. 눈으로 먼저 와, 뭐 배가 부른 것 같아요.
네.
먹어서 여기들 막 무슨 바다 같고요.
네.
얼음으로 만든 이렇게 두툼한 회가 너무 먹음직스러운데 뭔지 알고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제가 조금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아, 그 이렇게 지금 저희는 참치하고 아, 그 활어회하고 함께 이렇게 지금 세팅이 돼 있어요. 근데 진한 음식은 나중에 먹고 가벼운 음식부터 먼저 먹는 것이 좋거든요. 그래서 아, 흰살 생선을 먼저 먹어라 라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이렇게 아, 활어회 먼저 드시고 그다음에 참치, 진한 참치를 나중에 드시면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네.
아, 기름기가 좀 적은 것부터.
네, 저희는 생선을 아, 잡아서 일정 기간 숙성을 해서 제공을 해드려요. 두툼하게 썰어 드려서도 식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쫄깃한 맛이 날 거예요.
음.
아, 생선을 갓 잡은 생선보다는 숙성된 생선이 그 감칠맛이 훨씬 더 풍미가 높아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좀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아, 지금은 이렇게 한 상으로 다 차려놨는데 오셔서 어, 드시면 이제 차근차근히 하나씩 하나씩 코스로다가 내드리니까 그 이렇게 나오는 음식 순서대로 이렇게 드시면 그러면 아주 편안하게 맛있게 어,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아마. 일단 지금 요즘 가장 제철인 요 농어부터 농어부터 한번 드셔보세요.
아, 농어요.
예, 농어를 뭐 취향에 따라서 이제 음, 음, 그 여기 보이는 무순하고 와사비 조금 싸서 그래서 간장에 찍어 드셔도 맛있고요. 또 이제 어, 초장 찍어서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어쨌든 취향에 따라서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제가 손을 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음, 음.
어, 될 것 같아요.
네.
얘를 음.
네. 여기 와사비하고 생와사비하고 네.
와사비 찍어서
아, 생와사비하고 무순 조금 놓으시고 그래서 간장 찍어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네. 무슨 음.
무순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네.
여기 여기 숨어 있어요.
네.
숲에. 이렇게 해서 간장을 찍어서 네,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네. 한번 말아서 간장 찍어서 드세요.
음! 음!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음! 되게 두툼하니까 식감이 정말 남다르네요. 왜 두툼한가 했는데, 음!
네. 네네. 네, 지금 이제 농어를 드셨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참치 한번 드셔보세요.
참치, 참치.
참치, 어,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배꼽살이라는 게 이제 요 가운데 있는 거거든요. 얘하고 얘가 배꼽살입니다.
오!
네, 요 가운데 거 한번, 네, 네, 한번 가장 고급 그 부위고, 어, 아주 고소한 게 맛있을 겁니다.
어, 생긴 게 다른데요? 음.
한번 얘도 마찬가지로 다 같이 그렇게 드시면 돼요.
음.
얘는 이제 대부분 어, 기름장 찍어서 김에 싸서 많이 드시잖아요.
아, 네.
예, 정말 그 자체를 이렇게 음, 그 음미하시려면 아, 와사비하고 어, 그 간장 살짝 찍어서 이렇게 드시면 가장 좋은데 이제 얘 그 기름진 맛이 강하니까 그러니까 음, 김에 싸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아, 기름진 걸 좋아해요.
네.
그럼 저 이걸로 먼저 먹어볼래요.
네네네, 드셔보세요.
<laughs>
네, 가장 좋은 부위입니다.
어, 어, 이렇게 생긴 부위는 처음 먹어봐요.
네.
그럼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먹어볼까요?
네.
그리고 아까 이거를 올리고,
무수는 많이 드시면 좋아요.
아,
네. 음, 비타민 C가 레몬에 음, 상당히 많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아, 얘 맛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 <laughs> 음, 아, 상당히 독특하네요. 음, 이런 맛이구나. 음, 얘가 막 <clears throat> 살살 녹을 줄 알았는데 쫄깃쫄깃해요.
네, 약간 약간 사각사각 씹히는 맛도 있고 그렇죠.
음, 음,
그러면서 굉장히 고소한 맛이 날 겁니다.
음, 네. 아까 먹었던 게 더 부드럽고 얘는 쫄깃쫄깃.
네, 다음은 어, 바다의 여왕이라고 부르는 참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이쪽에 있는 거하고 이쪽에 있는 것이 이제 참돔인데, 아, 이 참돔은 일월 달이 가장 맛있는 철이에요.
음.
지금은 그거보다는 조금 덜하긴 한데 그래도 이 큰 생선을 사용했기 때문에 아, 맛이 아주 굉장히 훌륭할 겁니다.
어, 음,
더군다나 숙성을 시켜놔서. 그래서 저쪽에 있는 거는 그냥 음, 생선을 이렇게 음, 껍질을 다 벗겨서 썰어 놓은 거고, 요거는 껍질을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서, 그래서 껍질만 살짝 데쳐가지고선 아, 이렇게 썰어 놓은 생선에 마츠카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음.
한번 드셔보세요. 식감이 또 요것도 또 음, 독특할 겁니다.
어, 오, 네. 아, 저 오늘 여왕 대접 받으러 온 건데. 아, 만족스럽습니다. 우와. 이거는 딱 이것만 찍어서 한번 맛보고 싶어요.
네네.
음, 여왕님. 음, 음, 진짜 부드러워요. 음, 녹는다. 음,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이게 최고 부드러운데요? 네, 메인 메뉴 옆에 요 사이드 메뉴 화려한 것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생선회와 함께 나오는 음, 해물 요리인데요. 아, 많이들 아시는 전복, 해삼, 아, 꽃새우, 시소노미구라기라고 이건 해, 그 해파리 발을 가지고선 음, 아, 만든 거고요.
어, 어,
그 다음에 미소라, 멍게, 멍게하고 해삼하고 사람들이 많이 음, 헷갈려 하세요. 예, 그리고 어, 문어, 음, 요거는 그 아, 소라 와사비라고 해서 그 와사비 맛이 나는 소라예요.
어, 네.
아, 요거는 아, 도미 뱃살로다가 졸여서 만든 요리입니다.
어, 뭐부터 먹어볼까요?
어, 뭐 가장 좋은 뭐 전복을 한번 드셔보시던가, 뭐 소라와사비도 많이 접하지 않으셨을 테니까 한번 맛 좀 보시죠.
음. 어, 이것도 궁금하고 아까 저 어려운 이름.
네. 네네네. 네, 시성유라기 저기, 예, 네. <laughs> 예, 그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음.
여기 해파리, 해파리 발입니다. 해파리 발인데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오, 이거 먼저 먹어볼래요, 그러면.
어. 네네네. 음.
그냥 먹으면 돼요? 그냥?
네, 그냥 드시면 됩니다. 네.
네. 음! 진짜 맛있어요.
그쵸.
네, 막 새콤달콤하고 이게 해파리의 종류.
예, 예, 예. 네, 해파리, 해파리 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음. 어, 입맛을 확실히 돋우는 정말 맛있어요. 어, 이거 또 먹고 싶은데? <laughs> 와사비 한번 이것도 맛볼게요. 음. 어, 와사비랑 맛이 되게 잘 어울려요.
네, 와사비 맛이 나죠? 네.
예. 음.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게 조리가 됐어요. 음.
저녁에 소주랑 한 잔 같이 드시면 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오, 네. 네, 딱 소주를 부르는 맛이에요.
네. 네.
네, 이게 뭔가 했는데 뭐가 내가 부족한데? 했더니
<laughs> 네, 그 생선회하고 이쪽에 그, 그 사이드 메뉴 드셔보셨으니까 요거 한번 맛보시겠어요? 네.
그건 뭐예요?
요거 이제 안키모라고 아귀 간으로다가 만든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음, 어, 어떻게 먹지?
네. 예. 그냥 요거 이렇게 가- 음, 이렇게 뚝 잘라서, 예, 아니, 예, 그냥 뚝 잘라가지고서 소스 살짝 찍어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여러 가지? 요렇게 뚝 잘라서. 어, 어, 망쳤어.
네, 네, 네.
어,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laughs> 약간 부드러운 무슨 아귀 소시지 같기도 하고.
<laughs> 네.
어, 근데 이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새콤해서?
네, 약간 새콤한 맛에 어, 이 그 아귀간이 굉장히 고소한 그런 맛이 나죠.
음. 네. 아귀간.
네네. 어.
무슨 아귀? 음, 아귀.
네네, 아귀. 음. <laughs>
네, 오늘 해원에서 대접받고 싶은 기대를 가지고 왔는데 정말 대접받는 느낌으로 어, 좋은 음식 하나하나 너무 맛보면서 잘 먹었어요. 처음 먹어보는 음식도 있고 뭐 평소 많이 먹어봤던 것도 있는데 정말 하나하나 빼놓을 게 없이 다 맛있어요, 음식이. 음, <clears throat> 요런 쌀이나 요런 야채랑 뭐 이런 재료도 다 지역 농산물로 만드신 거라서 정말 싱싱하고요. 음, 왜 해원을 그렇게들 다들 점심에도 꽉 채워서 찾으시는지 알 것 같아요. 정말 맛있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당신이 먹은 음식이 바로 당신이라는 말이 있죠.
음, 백 세 시대에 좋은 음식을 잘 가려서 먹으면 음, 즐겁게 삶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음식을 가족과 함께 해원에서 한번 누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임유리였습니다.